오늘 본문의 내용은 제사장의 의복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또 더 자세한 내용은 이미 우리가 다뤘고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 그 내용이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면 모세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했다라는, 지었다는 말이 세 번 등장하고 제사장의 의복과 관련된 내용을 세 덩어리로 나누어서 전달을 하고 있죠. 제일 먼저는 이제 제사장이 공적인 일을 행할 때 그때 입는 제사장의 겉옷과 관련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겉옷을 길게 입었는데 문헌을 찾아보면 이 제사장의 겉옷은 제사장이 담당하는 사역과 밀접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어떤 역할을 감당했느냐, 성도들의 성도의 모든 소원과 기도를 모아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중간자 역할을 감당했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우리가 아는 언어로는 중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역할이 중에서 가장 큰 역할이 어떤 역할이었냐, 중보자의 역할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 중보자의 자격과 관련해서는 중보자가 어떤 마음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두 번째 이십칠 절부터 또 이십구 절까지 등장하는 두 번째 모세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지었던 제사장의 속옷, 또 속바지, 그리고 머리에 쓰는 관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의를 상징합니다. 제사장의 그 내면이 하나님의 의로 덮여서 하나님 앞에서 조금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다른 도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의로움으로, 하나님이 부여하신 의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사역을 감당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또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삼십 절, 삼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는 내용은 제사장이 머리에 쓰는 관 앞에 붙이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패입니다. 그 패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죠. 제사장이 어떤 사람이어야 되느냐, 또 제사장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느냐, 또 제사장으로서 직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떤 모습이 필요하냐라고 하는 것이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말 속에 녹아져 있습니다. 여호와는, 아니, 제사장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느냐? 하나님 앞에, 백성 앞에서 그 거룩을, 거룩의 상징을 보여주는 사람이어야 한다. 또 한 가지로 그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은 그야말로 성결한 것이어야 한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백성들의 모든 죄의 짐을 지고 가는, 하나님 앞에 들어가는, 하나님 앞에 대면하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성결한 모습으로 서야 한다라는 것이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패 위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가만히 이 사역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제사장이 옷는 의복을 생각해 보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한 분이 계시죠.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제사장은 제사장의 의복을 입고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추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요즘 시대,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대로 나아가서 기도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백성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이 중간자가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우리가 누구 덕택에, 우리 예수님 덕택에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의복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의복은 옛날처럼 이 제사장들과 같이 이런 치렁치렁하고 또 몸을 가리고 또 머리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패를 붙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다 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옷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성결하고 또 하나님 앞에 완전한 의복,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의복은 우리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기록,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옷 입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 또 예수님을 의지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이 우리 예수님 때문에 우리한테 주어진 것이죠. 그래서 성도의 온전함은 언제 이루어지느냐? 다른 게 아니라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또 예수 그리스도와 얼마나 우리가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성도의 온전함이 지켜지고 또 하나님 앞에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기도하죠. 모든 상황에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그리스도의 교회가 감당하는 모든 사역에 그리스도가 빠지면 그것은 교회의 사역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 앞에 설 때 주님은 또 우리의 모든 사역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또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